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
안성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사료구매 정책자금 지원사업을 통해 축산농가의 경영비 부담을 덜어주고자 합니다. 이 사업은 사료 가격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의 금리 일 점 팔 퍼센트의 융자를 백 퍼센트 지원하는데요. 지원받은 자금은 신규 사료 구매나 기존 외상금 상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축산업 허가 및 등록을 받은 농가와 법인으로 한·육우, 낙농, 양돈, 양계, 오리, 사슴, 말, 산양, 꿀벌 등 다양한 축종이 포함됩니다. 안성시에는 총 구십구억 이천칠백만 원의 지원금이 배정되었으며 농가당 최대 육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사슴, 말, 산양, 토끼 등은 최대 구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. 신청을 희망하는 농가는 팔월 팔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선정된 농가는 정책자금 선정 추천 통보서를 발급받아 농축협 및 농협은행을 통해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며 대출금은 사료 공급업체로 직접 입금됩니다. 이상인 안성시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 축산농가의 운영비 절감과 이자비용 감면 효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